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근심 걱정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을 네 번이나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어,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음, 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하시지만 근본적으로 그들을 향한 주체할 수 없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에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아주 버리지 않겠다라고 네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아드마처럼 버리겠느냐, 스보임처럼 버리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긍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긍휼의 마음. 긍휼은 원래 자기 태에서 나온 자녀에 대한 어머니의 뜨거운 모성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자녀에게 무슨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배에서 나왔기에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거죠. 잘못을 해도 용서하고 감싸주고 사랑하는, 혹시라도 잘못으로 인해서 죽음의 위기에 처하면 어, 특별히 어머니는 자기 자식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것이죠. 그것이 어머니의 마음이고 긍휼의 마음이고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 사랑은 어떤 것으로도 자녀에게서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 불길처럼 뜨거운 사랑. 자, 근데 하나님은 그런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강렬하고 뜨겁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지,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도 하죠. 그러면서 후반절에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될 이스라엘, 회복될 에브라임 가운데 진노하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 에브라임을 당신의 처소로 삼으시기에 그들이 잘못을 범할지라도 진노하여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 하나님의 처소이기에. 여러분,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사는 집을 가장 귀하게 여기죠. 어, 이것저것 여행하고 뭐 아무리 좋은 거 보고 많이 뭐, 뭐 좋은 걸 마시, 맛있는 걸 먹고 할지라도 이제 집에 들어오는, 들어오는 순간 아, 역시 내 집이 편하다. 어, 이렇게 공통적이죠. 누구나 내 집이 가장 편하다. 아무리 뭐, 뭐 별 다섯 개짜리 여섯 개짜리 호텔에서 묵어도 뭔가 불편해요. 내 집이 가장 편한 거죠. 자, 근데 집에 혹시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 집을 헐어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고치려고 하죠. 수리합니다. 해충이 있다고 불태우는 사람이 있습니까? 해충을 죽여서 깨끗하게 치우고 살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우리의 삶을 멸망의 자리에 던져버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완악함으로 죄를 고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처소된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끝까지 너를 지키겠다. 왜냐? 내가 사람이 아니기에, 내가 거룩한 이기에, 너희들과 다르기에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열방에 흩어졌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킨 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애굽으로, 앗수르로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곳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럴 때 그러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켰을 때 그들이 먼 곳에 흩어져 있던 그들이 다시 이스라엘 본토로, 에브라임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언의 말씀은요, 궁극적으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판 안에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은 하나님을 배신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없는 것처럼 보이고 여겨지고 그래서 이곳저곳으로 각자 자기 갈 길을 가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그들에게 다시금 들려질 때 그들의 마음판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열정들이 다시금 회복될 것이고, 그럴 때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겠죠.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어, 어릴 때, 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우리 자녀들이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했고, 그들은 진짜 기도도 잘하고 뭐 그랬던 자녀들이 성인이 되고 크면서 대학교 가서 직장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언제 어느 순간 교회를 떠나버리고 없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의 마음에 생겨진 이 생명의 씨앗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들려줘야 돼요. 그럴 때 어느 순간, 그 어느 순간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정하신 순간이겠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 남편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 부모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그래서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십 절 말씀 보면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 이거는 하나님의 음성이 자기 새끼를 부르는 이 어미사자의 부르짖음처럼 크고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중에 그것을 듣지 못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의 소리 들어보셨나요? 동물원에 가서 가끔 들리는 사자의 소리 아주 크고 우렁차잖아요. 뭐 와 그러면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놀랄 정도로 이 사자의 소리 아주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지 못할 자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사자의 소리를 내실 거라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은 새가 돌아오는 것처럼, 비둘기가 돌아오는 것처럼 신속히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새 중에 뭐 수많은 새가 있는데 비둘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둘기는요, 귀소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서든지 떠나면 자기의 집으로 무조건 돌아오는 것이 비둘기거든요. 까마귀는 떠나면 안 돌아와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 때 방주에서 물이 다 정리되고 마르고 이제 물이 완전히 말랐는지 이제 묻이 드러났는지 이제 나갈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노아가 비둘기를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비둘기를 보니까 비둘기가 다시 돌아오고 또 보내면 또 돌아오고 까마귀 보내면 안 돌아옵니다. 귀소 본능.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이 들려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귀소 본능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다시금 하나님 말소리가 들리면 그 목소리를 듣고 다시금 하나님의 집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에게 이제까지 그들이 당했던, 이제까지 겪어왔던 고통과 고난함, 뭐 고단함, 뭐 여러 가지 많은 슬픔들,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릴 수 있도록 영원한 안식으로 허락해 주시는 사랑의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들이 누릴 안식은 누구도 빼앗지 못할 것이고 영원한 안식이고 영원한 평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 약속대로 우리에게 복된 안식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삶의 현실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고, 그죠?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영원한 평강을 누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기에 우리가 연약하지만, 지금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인생 살아가면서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렵죠. 왜? 삶의 고단함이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계속해서 꼬여 있고 풀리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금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천국이 분명히 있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함에게 보이셨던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악 가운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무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결같이 그분을 사랑하시는, 그죠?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다는 것. 그러기에 여러분 혹시 낙심될 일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구나. 세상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혹 내가 세상에서 버려진 것처럼 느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기에 상황이 어떠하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그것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 그것을 체험하며 살아가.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고 드러내어지기를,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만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에브라함을 사랑하시듯 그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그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그 사랑에 반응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에벤에셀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